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안녕하십니까? 비서실장입니다. 자, 케이씨 청과물류 네이버 밴드 멤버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과일일기 구독자 여러분, 오늘 드디어 월요일 십이월 오일입니다. 아, 어, 사일인가? 어, 아, 자, 아, 잠깐만요. 아이, 큰일 났네. 아이, 날씨, 날짜를 헷갈렸습니다. 아, 전자행사를, 어, 아, 이건 생방송 빵꾸, 어, 생방송 전단지가 나왔는데, 잠깐만요. 자, 전단지가 나왔는데, 어이구, 큰일 났네요. 살짝 뭔가 머리가 징하네요. 어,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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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알았습니다. 전단지에 행사, 이 호점 행사 날짜가 안 적혔습니다. 아, 전단지 업체를 바꿨는데 이런 대행 사고를 치네요. 아, 큰일 났습니다. 전단지 케이씨 청과물류 서면 영광도서점 오픈, 오픈 날짜를, 아, 큰일 났습니다. 아, 진짜 큰일 났네. 이 큰일 났네. 아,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걸 전화위복의 기회로, 아, 또 내일, 아, 전단 뿌리는데, 아, 아, 내일도 오고 모레도 오겠죠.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주사위는 던져졌는데 전단지 다시 인쇄해달라 어쩔라 그런 말을 하지 못합니다. 방금 알았습니다. 와, 자, 멤버님께 뭐 행사 소개한다고, 아, 진짜 심각한 문제인데 다른 데 같으면 난리 났습니다. 하지만, 아, 잠깐만요. 자, 오늘 행사, 긴급 행사입니다. 서면 영광도서점 수요일 오픈 기념, 아, 수요일 날 동시 행사는 조금 인력, 어, 사정으로 인해서 어, 좀 불가할 것 같습니다. 사람이 없습니다. 아, 섭외를 해도 사람이 없고, 어, 전포동, 어, 서면점과 영광도서점 신규 오픈점 동시에 하기에는 뭔가, 아, 무리입니다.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무리라서 오늘 내일 긴급으로, 어, 서면점 어, 아이파크 어, 상, 어, 상가 맞은편 아파트 입구에 행사를 어, 긴급으로 합니다. 긴급. 즉흥적으로 긴급. 아, 큰일 났습니다. 잠시만요. 자, 오늘 자, 요새 귀해지는 사이머스키 긴급으로 어, 서면점 아이파크 상가 건너편 아파트 입구에 오늘 야, 시간도 촉박하고 해서 즉흥적으로 행사. 오늘 사이머스키 일단 제가 먹어보니까 껍질이 얇고 어, 당도도 없고 뭐 송이는 한 박스에 여섯 송이 정도 뭐 들었는데 아, 또록또록합니다. 영동 사이머스키 하면 유명하죠. 자, 이걸 자, 만 구백 원에 자, 만 구백 원, 자, 만 구백 원에 오늘 요게 답니다. 만 구백 원에 오늘 긴급 행사로 자, 영광도서점과 서면점 동시 행사가 아, 인력 어, 사정 때문에 힘들어져서 아, 오늘 월요일 화요일 이틀 동안 자, 사이머스키 만 구백 원, 만 구백 원에 긴급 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 오늘 자, 이 물건들이 있죠. 이것도 자, 저렴하게 드립니다. 이제는 배추 담아야 됩니다. 자, 김장해야 됩니다. 김장 안 하면은 자, 큰일 납니다. 자, 저 사이, 아들, 딸, 며느리 다 김치 냉장고 비워놓은 지가 오래됐습니다. 자, 배추 좋죠. 아, 배추 이제 뭐 좋습니다. 하고 아, 긴급으로 딸기, 아, 그 다음 사이머스키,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이거를 긴급으로 오늘 월요일 화요일 아, 서면점 아, 행사 진행합니다. 자, 딸기는 어, 대충 가격 아실 겁니다. 사실 공지사항이 아, 딸기가 어제 저녁부로 도매 가격이 한 달에 이, 삼천 원 올랐습니다. 크리스마스 때는 딸기 특자 도매 가격이 아, 이만 오천에서 이만 육천 원 선에 형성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작년 크리스마스 때 가수원집 딸에서 어, 딸기 특자 왕특 한 달에 이만 팔천에서 삼만 원 판매했죠. 올해도 아, 딸기 가격이 계속 치솟고 있습니다. 아, 오늘 도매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올랐지만은 제가 누굽니까? 딸기의 남자 아닙니까? 전포동 아이파크 주변 어, 케이씨청과물류 네이버 밴드 회원 여러분들은 십이월 달 딸기 귀할 때도 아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뭐 샤인머스켓 요새 귀하다던데 비싸다던데 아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아, 저희 본사의 아, 회장님께서 아, 저 새끼 또 오픈하는데 뭐 좀 안 해주면은 평생 또 어, 쫑알쫑알 할까 아닌가 이리 생각이 들었는지 미리 아, 샤인머스켓하고 다 준비를 해놨답니다. 딸기하고. 아, 참 고맙죠. 제가 뭐라고 뭐 다른데 더 몇천 원 더 비싸게 팔아도 되는 물건인데, 아, 참 회장님 역시 통이 크십니다. 아, 저 딸기 보시면은 오늘 막 서로 가가고 딸기 텅텅 비었습니다. 이 보이소 뭐 딸기 이제 비싸지고 이게래 딸기 싸니까 뭐 조금 뭐 이랬는데 딸기가 아예 이런 거 다 예약받은 거 스티, 저 전표 있죠. 예약받은 겁니다. 딸기가 본사에 한 톨도 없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막 오늘도 오늘 저녁 도착분도 딸기가 오를 예정입니다. 이제 왜냐하면은 본격적으로 이제 어, 수급 상황이 보일러 기름을 떼야 되기 때문에 어, 생산이 많이 많이 줄었습니다. 자, 보일러 가동. 자, 진주 수곡 지리산 기슭에는 저녁에는 영하 오 도까지 내려간다 합니다. 이제 보일러 기름 떼니까 딸기 가격에 보일러 기름이 포함되죠. 자, 서울에는 지금 왕턱 아, 일 킬로그램 한 달에 오늘 저 좋은 거 경매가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나왔답니다. 제가 전포동에서 만 삼, 사천 원 팔면은 만원 차이 납니다. 경매 가격보다. 그 노고는 제가 아무리 장사해갖고 물어서, 묵고 살지만은 일 퍼센트는 인정해줘야 됩니다. 저희 회장님께서 어, 이번 행사에 아, 이 금방 보셨죠? 딸기 사러 와가지고 딸기 완판됐다 하니까 바로 돌아서 가시죠. 자, 저희 회장님은 통이 크십니다. 뭐 이거 뭐 샤인머스켓 딸기 원하는 대로 팔아라 하니까 그것도 기회는 딱 하루뿐입니다. 아, 또 회장님 또 통이 크신 회장님. 아, 저 뭐. 아, 그리고 여담이지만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요즘 어, 축하한을 보낼 수도 있는데 가능성은 거의 없고요. 부시 아들 부시 대통령, 그 다음에 어, 만약에 일본 전 수상이 이호점 축하한을 보내면 거부합니다. 나는 일본을 어, 어, 위안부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싫어합니다. 그리고 제가 뭘 둘러쓰고 있다고 해서 아이에스가 아닙니다. 추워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 뭐 행사를 또 어, 밀어주시는 저희 송칠호 회장님, 앞으로 한 백 년 더 사십시오. 건강하시고. 자, 수요일 서면 영광도서점 오픈. 아, 동시가 안 되기 때문에 오늘과 내일 전포동 아이파크점 아, 문자 행사, 아, 네이버 밴드 회원님 어, 특별 회원가 사이머스키 만 구백 원. 이거는 저, 저, 뭐, 청와대 들어갈 정도로 당도가 좋습니다. 어, 그리고 청와대 김대기 비서실장, 어, 딸기 내, 저보다 모른다고 의문의 일 패. 어, 이, 의문, 이거 지금까지 의문의 이 패인데 저보다 사이머스키 싸게 구할 수 없다. 의문의 삼 패입니다. 김대기 실장님, 아, 미안합니다. 아, 이만으로 오늘 바빴어. 아, 두 군데 물건 내놔야 되기 때문에 월요일, 화요일 이틀 동안 서면 아이파크 저, 아, 행사, 문자 행사 한다는 거 알려드리고, 자, 아, 수요일 날 조금 그 영광도서점에, 아, 행사하는 게 있는데, 뭐, 서면 우리 회원님들은 가깝기 때문에 영광도서 건너편 약간 위에 동랑갈비 옆집 옆집, 자, 행사 상품이 다양하니까 그쪽으로 발걸음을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서면점에 저 텅텅 비워놔고 오면 안 됩니다. 거기도 사고 여기도 사고. 여하튼 야, 오늘 전단지에 날짜가 안 적혀 있습니다. 아, 이거 골치 아픕니다. 자, 이상으로 비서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